안녕하세요, 캐론입니다. 이번엔 미니어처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준비물은요, 이아코 화이트 점토를 황토색으로 염색한 점토요. 조색한 점토, 황토색으로. 그리고 노란색 물감과 종이판, 이쑤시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레진 소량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단면도가 필요합니다. 진짜 처음으로 하는데 먼저 이 조색된 점토를 동그랗게 하셔서 케이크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손바닥으로 눌러주셔야 지문이 거의 남지 않, 않아서 예뻐요. 너무 두껍게 하지도 마시고요. 너무 얇게 하지도 마세요. 왜냐면 안 예뻐요. 토핑도 필요 없어요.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약간 파이게 해주세요. 가운데가. 조금, 조금, 진짜 조금 모를 만큼. 레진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대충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레진, 레진을 이용하시는데 얘, 얘는 그냥 이렇게 놓으려고요. 레진을 여기 종이판에 짜주도록 할게요. 황토색도 조금만 해줬어요. 이렇게 색깔을 맞춰줍니다. 레몬 같아요. 조금만 더 진하게 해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약간 된장국 느낌이 나네요. 진짜. 이렇게 해주시고 자문 양해 부탁드립니다. 레진은 그냥 충분히 짜줘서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 해주시면 돼요. 진짜 간단하죠. 다음에는 조금 더 어려운 미니어처를 가져올게요. 지금은 시간이 별로 없어서 단면도는, 단면도를 위에다가, 단면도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려 했는데 폴리블레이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치즈케이크 만들기였습니다.